그것을 알려드림.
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일진들의 부모님들은 자기 자식이 일진인 걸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들 누구나 학창시절을 보내봤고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는 지금도 학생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안에 한두 명씩 일진들이 꼭 있죠. 그런 일진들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그들의 부모님은 얘가 학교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걸 아실까? 만약 알고 계신다면 대체 조치를 왜 안 취하시는 걸까? 집에서 왜 다리몽댕이가 무사할 수 있는 걸까? 궁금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일진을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. 저의 학창시절 무서운 형들이 많았던 놀이터로 찾아가 봤어요.
아, 여기는 지금 제가 옛날 청소년기에 무서운 형들 때문에 잘 못 지나다녔던 놀이터인데요. 여기서 일진 친구들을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앉아 숨어. 일진인 것 같은 분들을 찾았습니다. 도복을 입고 있는데 팔에 문신이 있어요. 한번 살짝 비춰봐요. 살짝, 살짝, 살짝. 괜찮아, 고개 돌아, 고개 돌아. 제가 한번 가서 말 걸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혹시 그 학생이세요?
네?
아, 일진이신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?
네.
오, 가능하세요? 아, 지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 학교 일진 부모님이 과연 일진인 걸 알면서 방관을 하는 걸까?
네.
몇 학년이신가요?
저 고등학교 2학년이요.
혹시 부모님이 아시나요? 이게 문신하고
네네. 아니, 숨겼다가 아셨어요.
담배도 태우세요?
중학교 1학년 때부터 핀 것 같아요. 뭘 하셨는데 다 그거 무시하고 계속 한 거죠.
말을 잘 안 들어주신 거예요?
꾸준히 설득하셨는데 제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.
용인가?
저 고양이요. 고양이. 네, 집에 고양이 키워가지고.
일진인 것도 담배 피는 것도 아시긴 하지만 부모님조차 약간 포기한? 혼내시기는 하지만 방황을 막지는 못하셨다고 해요. 근데 이 학생만 그런 걸 수도 있죠. 다른 일진들도 찾아가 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혹시 그 인터뷰. 네, 반갑습니다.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
중3입니다.
친구분이세요?
네.
혹시 친구분도 일진
아, 같이 논 친구예요.
어느 정도 범죄 비슷하게 좀 저질러 보셨어요?
오토바이 타고 어떤 애 때려가지고 경찰서 가고.
사람들이 그 일진에 대해서 궁금한 게 부모님이 정말 이게 학교 폭력을 하는 거를 학교 폭력이라던가 뭐 이런 걸 아실까?
네.
비행하시는 걸 아실까? 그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더라고요. 뭐 어머님 아버님이나 알고 계신가요?
담배 냄새 때문에도 알고 경찰서 가면 보호자랑 같이 가야 되니까 그것 때문에도 알고 그래요.
그래서 평소에 그러면 어떠세요? 지금 집에서 좀
집에서는 그냥 사고 치면 뭐라나 하는데 그렇게 크게 혼내진 않아요. 포기했죠.
주변에 일진 친구들이 있잖아요. 그 친구들의 부모님들은 일진인 거를 알고 계신 건가요?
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.
모르는 애들은 모르는데 이제 알고 있는 애들이 대다수죠.
아는데 왜 조치나 이런 거를 잘 안 하시나요?
하도 사고를 많이 치니까 포기하는 거죠.
아무리 때리고 해도 애들이 계속 그냥 더 때리면 그 싫으니까 더 반항하고 그냥 싫은 거죠. 그냥 그게 부모님이.
부모님이 담배 피는 것도 비행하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. 하지만 계속 엇나가니까 어떻게 보면 부모님도 학생으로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거의 포기했다고 해요.
어떻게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, 본인들을?
먼데 이사 가야 되지 않을까. 사람 적은 데 가면 노는 애들 별로, 별로 없고 그런 것 때문에 학생들이 없으면 사고도 별로 많이 안 치니까.
오늘의 결론, 일진들의 부모님들도 자식이 일진인 걸 알고 있다. 다만 손 쓸 수가 없어서 방치하거나 자식에게 신경 못 써줄 정도로 불우한 가정환경인 경우가 많았다. 지금 취재한 학생들만 이런 걸 수도 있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옛날에 제가 학교 선생님들한테도 물어봤지만 특별한 경우 빼고 보통 부모님이 알고 계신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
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알아보긴 그렇고 시간 쓰고 싶지 않은 궁금증을 댓글이나 밑에 주소로 적어주시면 그 궁금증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